응? 뭐고? 눈 폭설! 폭설이다! 뭐? 어디? 민철이한테 학교 오지 말라고 전화해야. 쌤! 학교 왔습니다. 민철아, 이 눈길에 학교로 오면 어떡하노? 돌아가는 길이 막혔습니다. 아, 이씨, 119지요. 예? 눈 때문에 못 온다고요? 차 좀 밀어주이소. 아, 뭔 일입니까? 민철이 태우고 왔는데 차가 눈에 끼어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. 예? 얼마나 왔길래? 이 정도면 폐차이소. 안 됩니다. 살려주이소. 다 걱정 마이소. 부산에서 처음 보는데 이게 뭐고? 놀라지 마이소. 제설차입니다. 그런 게 부산에 있었단 말이가. 드디어 살았다. 부산을 잘 부탁합니다. 그래요, 살아서 봅시다. 간다. 아, 부산 다 돌았습니다. 제설차 하세요. 눈은 다 치웠습니다. 걱정 마이소. 예? 바닥에 아직 눈 많은데요. 아이, 저건 염화칼슘 아닙니까? 아, 그게 뭔데요? 눈이 얼마나 오면 그것도 모르노. 근데 하늘에서도 뿌립니까? 예? 하, 부산 끝났다. 아재요. 예. 죽기 전에 뭘 해보고 싶었습니까? 나는 눈오리를 만들어보고 싶었습니다. 그럼 죽기 전에 한번 만듭시다. 예. 뭐야, 강원도에 비해 별로 안 춥네? 따뜻해요. 뭐고 스발, 러시아 사람이가.